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을 기억하십니까? 대한민국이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을 신청한 날입니다. 그날 아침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범하게 출근했습니다. 저녁에는 뉴스를 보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우리나라가 망했다는 말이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하지만 징후는 이미 육 개월 전부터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한보철강이 부도났습니다. 칠월에는 기아자동차가 무너졌습니다. 시월에는 환율이 구백 원을 넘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신호를 읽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니, 읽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설마 우리나라가 그렇게까지 되겠어? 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똑같은 일이 반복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환율은 천사백이십 원을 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천사백오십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물가 상승률은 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가계부채는 천팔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생존 매뉴얼입니다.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지 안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위기의 징후를 미리 알면 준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당신의 평생 자산이 걸린 문제입니다. 첫 번째 징후, 환율 폭등입니다. 먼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환율이란 우리 돈과 외국 돈의 교환 비율입니다. 달러 대비 원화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환율이 오른다는 건 우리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환율은 구백 원이었습니다. 십일월에는 천 원을 넘었습니다. 십이월 아이엠에프 신청 당일 이천 원까지 폭등했습니다. 불과 이 개월 만에 두 배가 된 겁니다. 당신이 가진 백만 원의 가치가 오십만 원으로 줄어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초 환율은 천이백 원대였습니다. 지금은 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이 년 만에 이백오십 원 올랐습니다. 얼핏 보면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속도가 문제입니다. 최근 육 개월간 백 원이 올랐습니다. 이 속도라면 육 개월 후에는 천오백 원을 넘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환율 천오백 원은 마지노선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직전 환율이 이천 원까지 갔던 걸 기억하십시오. 천오백 원을 넘으면 심리적 공포가 시작됩니다. 사람들이 달러를 사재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환율은 더 빠르게 오릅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십팔 세 직장인 김대리의 이야기입니다. 김대리는 이천이십삼 년에 오억짜리 아파트를 샀습니다. 대출 삼억 오천만 원. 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한 달에 이자만 백삼십만 원을 냅니다. 월급은 사백만 원입니다. 이자 내고 나면 이백칠십만 원이 남습니다. 그런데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수입 물가가 오릅니다. 라면 가격이 십 퍼센트 오릅니다. 휘발유 가격이 이십 퍼센트 오릅니다. 전기료가 십오 퍼센트 오릅니다. 김대리 생활비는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이백삼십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남는 돈이 사십만 원이 됩니다. 더 무서운 건 금리 인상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한국은행은 금리를 올립니다. 외국 자본 이탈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가 되면 김대리 이자는 백사십오만 원이 됩니다. 생활비 이백삼십만 원, 합치면 삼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월급 사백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만 남습니다. 이게 바로 경제 위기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한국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실시간 환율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을 넘어 계속 오르고 있다면 경고등이 켜진 겁니다. 지금이 준비할 때입니다. 두 번째 징후, 국채 금리 역전 현상입니다. 국채는 나라가 발행하는 빚 문서입니다. 나라가 돈이 필요할 때 나한테 돈 빌려주면 나중에 이자 쳐서 갚을게라고 약속하는 증서죠. 국채에는 만기가 있습니다. 일 년짜리, 삼 년짜리, 오 년짜리, 십 년짜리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십 년짜리 국채 금리가 삼 년짜리보다 높습니다. 당연합니다. 십 년 동안 돈을 묶어두는 게 삼 년보다 위험하니까요. 그런데 이게 뒤집힐 때가 있습니다. 삼 년짜리 금리가 십 년짜리보다 높아지는 겁니다. 이걸 금리 역전이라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사람들이 미래를 불안하게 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삼 년 후에는 더 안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 국채를 더 선호합니다. 단기 국채 가격이 오르면 금리는 내려갑니다. 반대로 장기 국채는 아무도 안 사니까 금리가 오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한국에서 금리 역전이 일어났습니다. 삼 년 국채 금리가 십삼 점 오 퍼센트, 십 년 국채 금리가 십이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시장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위기가 온다는 걸. 두 달 후 아이엠에프가 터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미국에서 금리 역전이 발생했습니다. 이 년 국채 금리가 사 점 삼 퍼센트, 십 년 국채 금리가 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차이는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거의 역전 직전입니다. 미국 경제가 불안하다는 신호입니다. 미국이 흔들리면 한국은 더 심하게 흔들립니다. 한국 상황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 삼 년 국채 금리는 이 점 팔 퍼센트, 십 년 국채 금리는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아직 정상입니다. 하지만 격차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육 개월 전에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차이였습니다. 지금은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입니다. 빠르게 좁혀지고 있습니다. 오십삼 세 자영업자 박사장 이야기입니다. 박 사장은 이십 년간 치킨집을 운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매출은 월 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순수익은 삼백만 원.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졌습니다. 재료비가 올랐습니다. 닭고기 값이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기름값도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매출은 그대로인데 비용이 늘었습니다. 순수익이 이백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게 임대료를 갱신해야 했습니다. 건물주가 월세를 사십만 원 올렸습니다. 이제 월세는 사백만 원에서 사백사십만 원이 됐습니다. 순수익은 백육십만 원이 됐습니다. 박 사장은 은행에서 오천만 원을 빌렸습니다. 리모델링 비용으로 쓴 돈입니다. 금리는 육 점 오 퍼센트, 한 달 이자가 이십오만 원입니다. 순수익 백육십만 원에서 이자 빼면 백삼십오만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삼백만 원 벌었는데 지금은 백삼십오만 원입니다. 반 토막이 났습니다. 만약 금리 역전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립니다. 박 사장 대출 금리도 칠 점 오 퍼센트로 오릅니다. 이자가 삼십만 원이 됩니다. 순수익은 백삼십만 원이 됩니다. 가족 사 명 생활비가 최소 이백만 원입니다. 적자입니다.
이게 바로 자영업자가 무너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 들어가 보십시오. 국고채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년과 십 년 금리 차이를 보십시오. 만약 그 차이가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이하로 줄어들면 빨간 경고등입니다. 금리 역전 직전입니다. 세 번째 징후, 가계부채 폭증입니다. 가계부채는 가정이 진 빚입니다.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카드빚 모두 포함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 가계부채는 천팔백조 원입니다. 국내 총생산 대비 백오 퍼센트입니다. 나라가 일 년 동안 버는 돈보다 가정 빚이 더 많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위험할까요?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당신이 월급 사백만 원을 받습니다. 은행 대출이 이억 원 있습니다. 금리가 오 퍼센트라면 한 달 이자는 팔십삼만 원입니다. 월급의 이십 퍼센트입니다. 아직 감당 가능합니다. 그런데 금리가 칠 퍼센트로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자가 백십육만 원이 됩니다. 월급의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생활비 이백만 원 빼면 백사만 원 남습니다. 저축은 불가능합니다. 금리가 팔 퍼센트가 되면 이자는 백삼십삼만 원입니다. 월급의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생활비 빼면 육십칠만 원 남습니다. 이때부터 카드를 긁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직전 가계부채는 지디피 대비 육십 퍼센트였습니다. 지금은 백오 퍼센트입니다. 거의 두 배입니다. 당시보다 훨씬 위험한 상황입니다. 더 무서운 건 변동금리 대출 비중입니다. 전체 주택담보대출 중 육십 퍼센트가 변동금리입니다. 변동금리는 시한폭탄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이자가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사람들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삼억 원 대출에 현재 금리 사 점 오 퍼센트라고 가정합니다. 한 달 이자는 백십이만 원입니다. 육 개월 후 금리가 육 점 오 퍼센트가 되면 이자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삼십팔만 원이 늘어납니다. 사십이 세 직장인 이과장 이야기입니다. 이 과장은 이천이십이 년에 육억짜리 아파트를 샀습니다. 대출 사억 오천만 원. 변동금리로 받았습니다. 당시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한 달 이자는 백삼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월급 오백오십만 원에서 충분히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이자는 백팔십칠만 원이 됐습니다. 오십오만 원 늘었습니다. 생활비는 그대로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남는 돈이 백십삼만 원이 됐습니다. 저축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아이 학원비 육십만 원도 빠듯합니다. 만약 금리가 칠 퍼센트까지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자는 이백육십이만 원이 됩니다. 생활비 합치면 오백십이만 원입니다. 월급 오백오십만 원에서 삼십팔만 원만 남습니다. 카드값 백만 원 내면 마이너스입니다. 이때부터 카드 돌려막기가 시작됩니다. 이게 바로 가계부채 위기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당신의 대출을 확인하십시오. 변동금리 대출이 있습니까? 있다면 지금이 바꿀 때입니다. 고정금리로 전환하십시오. 수수료 내더라도 바꾸는 게 낫습니다. 위기가 오면 금리는 한순간에 뛰어오릅니다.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네 번째 징후, 기업 부도 연쇄 발생입니다. 기업이 망하기 시작하면 위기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직전을 보십시오. 일월 한보철강 부도, 삼월 삼미그룹 부도, 칠월 기아자동차 부도, 팔월 한라그룹 부도, 십일월 IMF 신청. 불과 십 개월 만에 대기업 네 곳이 무너졌습니다. 기업 부도는 왜 위험할까요? 일자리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한보철강이 부도나자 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기아자동차 부도로 삼만 명이 실직했습니다. 그들이 월급을 못 받으니 소비가 줄었습니다. 소비가 줄자 다른 기업 매출도 떨어졌습니다. 그 기업들도 부도났습니다. 악순환이 시작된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어떨까요? 티메프 사태를 기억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칠월 티몬과 위메프가 정산을 못했습니다. 피해액은 이천억 원이 넘습니다. 중소 판매업체 수백 곳이 연쇄 부도 위기에 몰렸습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피에프 대출 부실도 심각합니다. 피에프 대출은 건설사가 아파트 짓기 위해 받는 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피에프 연체율이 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일 년 전 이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피에프가 부실화되면 건설사가 망합니다. 건설사가 망하면 협력업체가 연쇄 부도납니다. 오십칠 세 건설 협력업체 대표 최 사장 이야기입니다. 최 사장은 삼십 년간 철근 납품 회사를 운영했습니다. 주요 고객은 중견건설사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괜찮았습니다. 연 매출 이십억 원, 순수익 삼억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달라졌습니다. 건설사가 대금을 늦게 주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삼십 일 결제였는데 육십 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구십 일이 됐습니다. 최 사장은 직원 월급을 주기 위해 은행에서 단기 대출을 받았습니다. 오천만 원. 금리는 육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건설사가 피에프 부실로 부도 위기에 몰렸습니다. 대금 육억 원을 못 받게 됐습니다. 최 사장 회사 자본금은 이억 원이었습니다. 육억 원을 못 받으면 회사가 망합니다. 직원 십오 명이 일자리를 잃습니다. 최 사장 집도 경매로 넘어갑니다. 이게 바로 연쇄 부도의 무서움입니다. 여러분, 당신이 다니는 회사를 점검하십시오. 회사 실적이 어떻습니까? 매출이 줄고 있습니까? 구조조정 소문이 돕니까? 만약 그렇다면 지금부터 대비하십시오. 이력서를 업데이트하십시오. 다른 일자리를 알아보십시오. 위기 때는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가지 징후를 봤습니다. 환율 폭등, 금리 역전, 가계부채 폭증, 기업 부도 연쇄. 이 징후들이 동시에 나타나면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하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략 일. 현금 비중을 삼십 퍼센트 이상 확보하라. 천구백구십칠 년 IMF 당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현금이 있었다는 겁니다. 위기 때는 현금이 왕입니다. 집값이 떨어져도 주식이 폭락해도 현금은 가치가 유지됩니다. 구체적으로 얼마나 준비해야 할까요? 최소 육 개월치 생활비입니다. 한 달 생활비가 삼백만 원이라면 천팔백만 원입니다. 이 돈은 절대 건드리지 마십시오. 비상금입니다. 실직해도 사업이 망해도 육 개월은 버틸 수 있는 돈입니다. 어디에 보관할까요? 은행 예금이 가장 안전합니다. 예금자 보호법으로 오천만 원까지 보호됩니다. 한 은행에 오천만 원씩 나눠 놓으십시오. 절대 주식이나 부동산에 묶어두지 마십시오. 위기 때는 현금화가 어렵습니다. 주식은 반토막 나고 부동산은 팔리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하십시오. 오늘 은행에 가십시오. 통장을 하나 만드십시오. 이름을 비상금이라고 적으십시오. 매달 오십만 원씩 넣으십시오.
일 년이면 육백만 원입니다. 이 년이면 천이백만 원입니다. 삼 년이면 천팔백만 원입니다. 육 개월치 생활비가 모입니다. 만약 지금 당장 오십만 원이 부담스럽다면 이십만 원부터 시작하십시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위기가 왔을 때 속수무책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 현금 없던 사람들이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집을 헐값에 팔았습니다. 빚쟁이에게 쫓겼습니다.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전략 이. 빚을 줄여라. 특히 변동금리 대출. 빚은 위기 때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갚을 수 없는 상황이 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빚 때문에 자살한 사람이 한 해에 육천 명이 넘었습니다. 가정이 파탄났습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빚을 점검하십시오. 변동금리 대출이 얼마입니까? 신용카드 빚은 얼마입니까? 모두 합치십시오. 그 숫자가 당신 연봉의 백 퍼센트를 넘는다면 위험합니다. 이백 퍼센트를 넘는다면 매우 위험합니다. 어떻게 줄일까요? 첫째, 변동금리를 고정금리로 바꾸십시오. 지금 당장 은행에 전화하십시오. 고정금리 전환을 신청하십시오. 수수료가 백만 원 나온다 해도 바꾸십시오. 금리가 이 퍼센트포인트만 올라도 일 년에 수백만 원 차이입니다. 둘째, 신용카드 빚부터 갚으십시오. 신용카드 금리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살인적입니다. 백만 원 빚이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이십만 원이 이자입니다. 이 돈을 은행에 갖다 바칩니다. 아무 의미 없는 돈입니다. 카드 빚은 최우선으로 갚으십시오. 셋째, 추가 대출을 받지 마십시오. 아무리 급해도 참으십시오. 빚으로 빚을 갚는 건 자살 행위입니다. 눈덩이는 계속 커집니다. 멈출 수 없습니다. 이미 빚이 많다면 더 이상 늘리지 마십시오. 지금부터라도 줄여나가십시오. 빚을 줄이는 건 고통스럽습니다. 소비를 줄여야 합니다. 외식을 줄이고, 옷을 덜 사고, 여행을 포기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고통은 지금뿐입니다. 위기가 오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고통이 옵니다. 지금 조금 참는 게 나중에 훨씬 낫습니다. 전략 삼.
달러 자산 십 퍼센트 이상 확보하라. 환율이 오를 때 유일하게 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달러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때 환율이 구백 원에서 이천 원으로 뛰었습니다. 천만 원어치 달러를 가진 사람은 이천만 원이 된 겁니다. 그 돈으로 헐값에 나온 부동산을 샀습니다. 지금 그들은 부자가 됐습니다. 얼마나 준비해야 할까요? 전체 자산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당신 자산이 일억 원이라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을 달러로 바꾸십시오. 환율이 오르면 그 돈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원화 가치가 떨어져도 당신 자산 일부는 지켜집니다. 어떻게 살까요? 은행 앱에서 오 분이면 됩니다. 외화 통장을 만드십시오. 환전 신청하십시오. 우대 환율을 받으십시오. 수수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다 바꾸지 마십시오. 나눠서 바꾸십시오. 환율은 오르락내리락합니다. 분산 매수가 안전합니다. 달러 말고 다른 건 어떨까요? 금도 좋은 선택입니다. 금은 인류 역사상 가장 안전한 자산입니다. 전쟁이 나도, 나라가 망해도 금의 가치는 유지됩니다. 금 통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금을 살 수 있습니다. 일 그램부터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당장 시작하십시오. 매달 십만 원씩 달러를 사십시오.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입니다. 환율이 천사백 원이라면 팔백오십삼 달러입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이 되면 백이십칠만 원 가치가 됩니다. 칠만 원 이득입니다. 환율이 이천 원이 되면 백칠십만 원입니다. 오십만 원 이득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당신은 그 오십만 원을 잃는 겁니다. 원화만 가지고 있으면 환율이 오를수록 손해입니다. 달러를 가진 사람은 이득입니다. 위기 때는 준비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이 극명하게 갈립니다. 당신은 어느 쪽이 되고 싶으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지 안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전문가들도 모릅니다. 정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징후는 이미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환율은 천사백오십 원을 넘었습니다. 금리 역전 직전입니다. 가계부채는 천팔백조 원입니다. 기업 부도가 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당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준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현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빚이 적었습니다. 달러를 샀습니다. 그래서 살아남았습니다. 위기가 지나간 후 헐값에 나온 자산을 샀습니다. 지금 그들은 부자가 됐습니다. 반대로 무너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빚이 많았습니다. 현금이 없었습니다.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설마 우리나라가 그렇게까지 되겠어 라고 생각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위기가 오자 집을 헐값에 팔았습니다. 빚쟁이에게 쫓겼습니다. 인생이 무너졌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준비할 것인가, 아니면 설마 하며 살 것인가, 현금을 모을 것인가, 아니면 계속 빚을 질 것인가, 달러를 살 것인가, 아니면 원화만 가지고 있을 것인가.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위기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징후는 이미 나타났습니다. 경고음은 울리고 있습니다. 들리십니까? 준비하는 자만 살아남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위기는 준비하지 않은 자를 삼킵니다. 준비한 자에게는 기회입니다.